빛의 생명나무는 빛의 일꾼들의 교육과 훈련을 위한 단체입니다. 준비된 빛의 일꾼들의 참여를 기다립니다.
인간의 몸이 창조주에 의해 조물되는 공의 세계의 원리. 인간의 몸은 색의 세계인 세포, 조직, 기관의 세계의 층위로 되어 있습니다. 색의 세계를 지원하는 무형의 기계장치로 되어 있는 공의 세계가 3층이 있습니다. 기의 세계에는 경락과 차크라의 두 개의 층위로 되어 있으며 기의 세계를 지원하는 무형의 기계장치로 되어 있는 공의 세계 4층과 5층으로 되어 있습니다. 공의 세계에는 한 개의 층위로 되어 있으며 무형의 기계장치로 되어 있는 6층이 있습니다. 인간의 몸은 보통 6개의 층위에 존재하는 무형의 기계장치들의 지원에 의해 생명체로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인간의 몸은 여섯 번째 공의 세계에 의해서 창조됩니다. 물질 세계의 최고의 차원은 12차원이며 지구행성의 과학기술 문명의 차원은 우주적 관점에서 보면 5차원 6단계 정도로 볼 수 있습니다. 인간의 몸을 이루고 있는 여섯 번째 공의 세계는 인간의 과학기술로는 접근할 수 없는 신의 영역이며 미지의 영역입니다. 대우주에서 12차원의 과학기술 문명까지 발달한 행성에서도 여섯 번째 공의 세계까지는 접근할 수 없는 신의 영역입니다. 공의 세계의 여섯 번째 층위는 조물주의 조물이 시작되는 층위이며 신의 영역이며 창조주의 영역입니다. 여섯 번째 공의 세계에 접근할 수 있는 인자는 하늘로부터 승인받은 자만이 가능합니다. 공의 세계에 접근한다는 것은 생명의 탄생과 창조를 할 수 있는 권한입니다. 공의 세계에 접근할 수 있다는 것은 불치병과 난치병을 치유할 수 있는 권한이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인간의 몸에 존재하는 여섯 번째 공의 세계는 5개의 층위로 분화되어 있습니다.
5층은 본영이 존재하는 곳으로 영에너지에 더하여 영의식 프로그램이 있습니다. 4층은 사고조절자가 존재하는 곳으로 의식을 지배하는 무형의 기계장치가 있는 곳입니다. 공의 세계 카르마 에너지장이 설치되는 곳으로 정신장애와 정신질환이 결정되는 층위입니다. 3층은 혼에너지가 존재하는 곳으로 혼의식 프로그램이 있으며 감정을 지배하는 무형의 기계장치가 있는 곳입니다. 성격의 형성이 결정되는 무형의 기계장치가 있는 근원적인 층위입니다. 포악하거나 냉혈한 성격이 결정되는 무형의 기계장치가 있는 곳으로 공의 세계 카르마 에너지장이 설치되는 곳입니다. 2층은 백에너지가 존재하는 곳으로 신체적 조건을 결정짓는 무형의 기계장치가 있는 층위입니다. 남녀가 결정이 되는 층위이며 얼굴의 외형이 결정되는 층위입니다. 간의 무형의 기계장치 에너지원이 50% 이하 시 장애가 발생하기 시작합니다. 심장의 무형의 기계장치 에너지원이 70% 이하로 세팅이 되면 각종 정신질환과 정신분열증 발생이 결정되는 층위입니다. 두뇌의 조건을 결정하는 층위로 뇌의 연산속도와 뇌의 용량, 지능 등을 결정하는 설계가 이루어지는 층위입니다. 경락 시스템의 설계도가 집약되어 있는 곳으로 심혈관계와 근골격계의 시스템이 설계되고 준비되는 층위입니다. 각 단계마다 카르마 에너지장이 설치됩니다. 1층은 생명회로도가 탄생하여 존재하는 곳입니다. 조물주가 조물한 내용들이 취합되어 각종 세팅값들이 모두 모여서 생명회로도가 됩니다. 인간의 불치병과 난치병이 치유되는 이적과 기적은 다음과 같은 조건이 되어야 합니다. 첫째, 인간의 몸에 존재하는 여섯 번째 층위에 있는 공의 세계의 1층의 차원간 공간에 생명회로도가 있습니다.
이적과 기적은 생명회로도에 접근하여 생명회로도의 세팅값들을 변경할 수 있는 권한이 있어야 가능합니다. 둘째, 여섯 번째 층 위에 있는 공의 세계의 4층에 카르마 에너지장을 풀 수 있는 권한이 있어야 이적과 기적을 행할 수 있습니다. 셋째, 여섯 번째 층 위의 공의 세계 3층에 있는 에너지장을 풀 수 있는 권한이 있어야 이적과 기적을 행할 수 있습니다. 넷째, 여섯 번째 층 위의 공의 세계 2층에 있는 에너지장을 풀 수 있어야 이적과 기적을 행할 수 있습니다. 인류가 한 번도 경험하지 못한 이적과 기적의 시대가 펼쳐질 것입니다. 그 때를 위해, 의통의 시대를 열기 위해, 생명 진리의 시대를 열기 위해 우데카 팀장이 인간이 창조되는 창조의 원리를, 인간이 탄생되는 탄생의 원리를, 보이지 않는 세계의 대우주의 진리를 기록을 위해 이 글을 남깁니다. 2018년 10월의 마지막 날, 우데카.